와!
이걸로 피었길 바라죠.
아, 감전. 아. 아니, 이래키요. 아니, 왜 여기 계세요?
답니다.
힘을 믿어. 잘 걸어주시겠지.
절대 안 밀리네, 이거. 확인했어.
이 세상 모든 일의 해답이 내게 있답니다.
푸시 애매하긴 한데. 여기 상대 하기 나름이라서. 땡길게요. 저희 라인을 못 밀기 때문에.
하!
아니, 질리언 Q 피하는 게 은근히 힘들더라.
간직하라고 있는 거죠.
별로 안 아프긴 한데.
길을 나설 시간이죠.
그냥 달달하긴 해, 진짜.
아름다움은 모두를 속일 수 있죠.
거기 왜 안 나가냐, 이 평타가. 섭하네.
와, 이게 죽어?
비, 늘 반복되는 것입니다.
잡았다. 이득인데? 이득인데, 이 정도면? 위에서 뭐라도 해주시지 않을까? 우리 팀이?
때때로 사람들의 내밀한 공포와 불안이 투영된 존재에 불과해요.
스플시는 와드거든요? 근데 여기 방금 이즈가 와드를 박았는지 안 박았는지 모르겠는데 난 광전사를 모아가야 되긴 해.
원했던 삶이 아니지.
그냥 유지하면 좋겠는데, 우리가?
되돌아가진 않아요. 지금 빨리 끝내죠.
라오가 아래를 또 오긴 하는데.
아, 이걸 맞냐?
의지, 힘, 책략이라.
아, 그다.
역사는 반복된다더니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.
아파요. 용치나? 용치는 것 같기도 하고. 용치는데? 아닌가? 야, 야, 노플이야. 야, 노플이야. 형들.
내 나뿐이죠.
죽여. 잡았는데?
아니, 이게 안 맞냐? 어떡하네, 이거.
오직 전진, 후퇴는 없어요.
아하.
뭐야? 아무것도 죽었는데?
게이드? 헐.
역사는 잊어도 언젠간 기억할 겁니다.
아. 넘어가주면 안 되는데.
이 세상 모든 일의 해답이 내게 있답니다.
좀 봐도 되는데.
또 안 맞아.
와, 씨, 뒤집어. <clears throat>
계획을 세웠으면 끝을 봐야겠죠.
판 치니까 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. 지금 위에 싸우거든요? 빨리 밀고 빨리 가야 되긴 해.
모든 걸 믿어보고 길을 나설 수 있는
해봐.
왜 큐가 저기 나갔지?
조금 더 세게 할 수 없었나? 뭔가 아쉽네. 까비?
아름다움은 모두를 속일 수 있죠.
아깝소다.
되돌아가지 마요.
핑키님 잼 백 개 감사합니다. 우리 조장이 보고서를 안 내는 바람에 우리 조 자체가 영 점이 됐어서 나 진짜 화나는데 욕해도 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모두 내 말로 정되죠. 경험상 이런 일은 절대 손에 들어가선 안 돼요.
뭐해, 이거 형님들. 이게 잡아놨구만.
빨리 끝내죠.
뭔데, 이거.
내 인,
우후.
바로 뛰어봐. 야, 처형한다.
바통 오시나 혹시?
안 한다.
추종자들을 없애기는 어렵죠.
상혁이 형? 와!
이걸로 기억길 바라죠.
아, 감전. 아,
네.
아깝다. 살았으면.
하죠.
아, 평타 한 대 맞아서 감전 딱, 딱 터졌네. 까비다.
챌린저 게임 김전환이 그만 잡았잖아.
아쉽소.
거짓말이지?
잡죽? 까비.
왜 이래? 나 못 잡아, 형들.
땡방으로 가야 될 것 같아.
됐네. 아, 이거 죽네? 섭하네, 이거는.
근데 죽는다. 아, 질리언 없었으면. 아, 뭔가 아쉽네.
모든 일의 해답이 내게
그냥 걸면 안 되나?
뭐야, 정말 미친데?
그냥 걸면 이길 것 같은데? 그냥 너무 쪼는 것 같은데?
어제
그냥 안 뺏어공 쓰면 안 돼? 그냥 걸면 다 잡을 것 같은데?
그
왜 안 걸지, 이거? 왜 다 개핀데? 이거 좀 해봐. 어. 아니, 왜 안 하는 거야, 이거? 아니. 아니, 공 좀 써주세요. <laughs> 아니, 우리 팀 진짜 너무 못 싸워. 근데, 아니, 아, 이거 말이 안 되는데.
에라, 이게, 이게 안 죽어?
아니, 진짜로. 어, 싸우면 그냥 이기는데 이거 안 싸워, 우리 팀이.
섭하네.
이게 얼마나 유리한지를 모르는 것 같아.
이건.
역사는 늘 반복되는 법이죠.
별 탔는데?
적팀 무리한다, 적팀 무리한다, 이거. 적팀 큰일 났다, 지금.
와, 됐다. 와.
적팀 정보.
이거 먹고 빼야 될 것 같은데. 안 돼, 다 죽는다.
우리 팀 정보.
손절해, 손절. 살 사람은 살아야 돼. 근데 이거 이즈리얼이 성장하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네.
뜨겁게 불타는 없어요.
아, 이거 어떡하냐?
어, 글쎄.
진짜 난리 났네 이거 어떡하냐?
그래, 형들, 그냥 싸워. 그냥 싸우면 이긴다니깐? 와, 형들. 웬만하면 안배사 공으로 시작해야 되긴 한데. 라인 치는 건 좋은데.
야, 우리 몸속식으로 해야 되는데 이거 그냥 싸워버리면 안 되지.
하나, 형들. 아니, 그냥 조합 차이가 너무 나서 그냥 싸움을 질 수가 없다니깐?
아, 이 진짜 이 형님들
아니, 잘할 수 있으면서, 형들.
이겨줄래야 이겨줄 수 없네. 안
아니, 이렇게 잘할 수 있는 놈들이, 어? 아니, 그냥 이거 조합 차이가 너무 나서 질 수가 없어, 원래.
못 이겨주지 이러면.
형들. 나 진짜 아까 이거 용에서 오 대 영으로 진 거는 충격이었어. 말이 안 됐어, 이거는 그냥. 아, 형들, 이렇게 잘할 수 있으면서, 형들. 형들, 좋잖아. 잘 하잖아, 형들. 아니, 다 이렇게 잘할 수 있으면서.
내용 있는 원딜님 별풍선.